17번 문제는 문제를 쭉 보니까 체계적 둔감법의 내용이 나왔어요. 사례를 줬습니다. 27세의 여성이 면접을 볼 때마다 불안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면접관 앞에서만 서면 긴장되고 떨려서 말을 잘못하고 제대로 면접을 볼 수가 없다고 합니다. 이런 내담자를 위해서 체계적 둔감법으로 불안을 감소시키고자 한다. 단계를 써보시오 라고 했습니다. 이완훈련하고 불안위계 목록을 작성하고 체계적 둔감화를 한다 그랬죠. 단계적 둔감화를 한다 했어요. 이 순서에 입각해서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이불개입니다. 그런데 이 사례를 넣어주면서 작성하는 게 더 좋습니다. 첫 번째 내용은 이 세 줄은 굳이 안 써도 됩니다. 체계적 둔감화는 불안과 공포의 원인이 되는 부적응 행동이나 회피 행동을 치료하는 데 효과적인 방법으로 3단계는 근육 이완 훈련, 불안 위계 목록 작성, 둔감화의 순서로 진행을 합니다. 그 다음부터 여러분들이 이제 작성하실 건데요. 근육 이완 훈련, 이완 훈련이라 해도 됩니다. 27세 여성의 불안과 긴장감을 줄이기 위한 끊어요. 자유자재로 실시하는 근육 이완 훈련을 통해 근육의 긴장도를 충분히 풀어줍니다. 27세 여성의 불안이나 긴장도를 완화시키기 위해서 자유자재로 근육 이완 훈련을 실시해준다, 이런 식으로 쓰셔도 돼요. 자, 두 번째가 불안 위계 목록을 작성하는 것입니다. 면접장에서의 나타날 수 있는 긴장감과 불안 유발 상황에 대한, 끊어야 되겠죠. 자, 여기 불안 유발 상황이란 말이 있어요. 불안 유발 상황, 이것만 들어가도 돼요. 불안 유발 상황에 대한 위계 목록, 불안이 유발되는 시간 기준 등에 따라서, 그러니까 불안이 유발되는 5분 있다가 불안해진다, 10분 있다 불안해진다, 이런 시간 기준 등에 따라서 10개 내지 20개 정도 작성할 수 있습니다. 위계를 10개 내지는 20개 정도 목록을 작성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불안위계 목록 작성 부분을 잘 쓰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마지막 세 번째는 불안위계 목록에 의해 27세 여성은 불안을 상상하면서 이완하고, 자, 불안을 상상하면서 이완을 합니다. 서로 이제 반대가 되는 거죠. 자, 이완하고 불안을 일으키는 목록 중에서 이게 중요해요. 가장 약한 정도에서 시작하여 가장 강한 자극으로 단계를 서서히 높여 상상하면서 불안이 완전히 소거될 때까지 절차를 반복하며 불안이 사라지면 종결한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이 네 줄 중에서 여기 두 번째 줄부터 마지막까지만 쓰셔도 됩니다. 앞에 불안 위계 목록을 작성했잖아요. 따라서 세 번째는 둔감화를 쓰시고 불안을 일으키는 목록 중에서 가장 약한 정도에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강한 자극으로 단계를 서서히 높여갑니다. 높여서 상상하며 이 불안이 완전히 소거될 때까지 절차를 반복하며 불안이 사라지면 종결하면 되는 것입니다. 굳이 첫 번째 줄은 쓸 필요가 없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줄을 여러분들이 써내려가시면 됩니다. 자, 17번은 체계적 둔감화의 내용을 단계별로 서술하는데 사례를 줬습니다. 이 사례를 약간 결부시키면서 지문을 작성해 주는 게 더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체계적 둔감화는 순서 시험 문제 잘 출제된 거니까 여러분들이 거기에 대해서는 걱정 없이 하실 겁니다. 18번입니다. 흥미 사정 방법 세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정 방법이라고 나오잖아요. 그러면 슈퍼의 내용을 쓰시는 것이 맞습니다. 흥미를 측정하는 도구가 있어요. 흥미를 측정하는 도구가 따로 있는데 그 측정 도구의 문제도 출제가 됐거든요. 흥미를 측정하는 도구와 흥미 사정 방법과는 다릅니다. 그래서 슈퍼가 이야기했던 흥미 사정 방법 세 가지는 표현된 흥미, 조작된 흥미, 조사된 흥미 세 가지입니다. 암기법은 자, 흥미 사정은 조, 사, 표, 조작으로 외우시기 바랍니다. 조사표 조작, 조사된 흥미, 표현된 흥미, 조작된 흥미 이렇게 해서 정리하시면 됩니다. 표현된 흥미 들어갑니다. 어떤 활동이나 직업에 대해서 좋다, 싫다 라고 간단하게 말합니다. 이게 바로 뭡니까? 표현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말하도록 요청하며 흥미를 사정하는 것입니다. 어떤 직업에 대해서 좋다, 싫다를 말씀해 보십시오. 네, 그거 좋습니다. 네, 그거 싫습니다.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것이 표현된 흥미입니다. 조작된 흥미입니다. 이 활동에 대해서 질문을 하거나 활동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시간을 보내는지 뭐한다? 관찰을 하며 흥미를 사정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 질문을 하는 방법이나 관찰을 통해서 흥미를 사정하는 것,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조작된 흥미다 이렇게 정리합니다. 힌트를 드렸어요. 질문과 관찰이 들어가면 조작된 흥미라 한다.
조사된 흥미입니다. 가장 많이 하는 것이죠. 가장 빈번히 사용되는 흥미 사정 방법으로 특정 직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의 흥미와 유사점을 가로 심리검사 도구를 통하여 내담자의 흥미를 사정하는 겁니다. 스트롱 직업 흥미검사나 카드, 직업 카드 분류법 이런 것들이 바로 흥미를 사정하는 심리검사 도구들이거든요. 이러한 것들을 활용해서 흥미를 사정한다면 이거는 조사된 흥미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표현된 흥미는 직접 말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조작된 흥미는 질문이라든지 관찰을 통해서 흥미를 사정하는 것입니다. 여기 있는 조사된 흥미는 심리, 검사, 도구, 흥미를 알아보는 심리검사 도구를 통해서 흥미를 사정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죠. 어려운 부분 아닙니다. 자, 마지막 18번은 흥미 사정 방법 세 가지였습니다. 자, 지금까지 내용이 직업상담학의 내용인데 이전에 관연도에 다 출제되었던 부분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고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체계적 둔감화의 사례 문제 있죠. 그건 사례를 결부시켜서 답안을 작성하는 게 더 바람직하다라고 하는 것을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이 실기의 답안은요. 쭉 서술해 나갈 때 타이틀을 잡으실 때요. 엉뚱한 타이틀을 잡으면 바로 이렇게 채점자가 긁습니다. 하지만 앞에 있는 타이틀이 정확하게 맞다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우선 옳다라고 생각하고 이거는 맞다라고 생각하고 이 지문을 읽어갑니다. 그리고 부분 점수도 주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타이틀을 잡아주는 것입니다. 세 가지를 쓰시오. 세 가지의 타이틀. 네 가지를 쓰시오. 네 가지의 타이틀을 잡아주는 거죠. 그런 것들을 이 작성 연습을 할 때 꼭 해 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여러분들이 채점을 통해서 점수를 얻을 때, 60점 이상의 점수를 얻을 때 훨씬 유리하다는 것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